더 이상 판단 권한을 사법부가 지금 가질 자격이 없다. 이렇게.
네.
그러니까 지귀연 재판장은 군사기밀이 뭔지도 잘 모르는 사람이 통으로 그냥 다 군사기밀이라고 얘기를 하면서 국민의 알 권리를 전체적으로 침해하면서 이 사건을 마사지하고 있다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.
아.
그래서 내일 만약에 이 경우 계속 진행된다면 저희도 특단의 조치를 취할 각오를 하고 있습니다.
야, 빈대. 아니 이거는 우리 저 노영희 변호사가 이걸 진짜 혼내야 될 것 같은데 빈대 잡으려다 초가삼간 태울 수 없다라는 말을 했다는데 이건 너무 심각한데?
큰일이네, 큰일이야. 아니, 그러니까 제가 봤을 때 지금 재판장이 개념이 좀 없는 것 같은데요.
아니 심각해 이거는.
이 사건이 내란 수괴 재판이라는 거를 인식을 지금 못하고 있는 것 같아서 이와 관련해 가지고 법사위에서도 좀 뭔가 조치를 좀 취하고 전체적으로 좀 정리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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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, 이거 진짜 너무 심각하다.
아니 이렇게 해서 심각하니까 사법권도 이제 빼앗길 수밖에 없는 거예요.
이거는.
이런 식으로 재판하니까 요 내란 사건에 한해서만큼은 더 이상 판단 권한을 사법부가 지금 가질 자격이 없다.
와.
이렇게 재판하니까요.
네. 네.